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 coffee yet. You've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Bust up, bust up.
자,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그러면 구청이랑 주민센터 주로 일반행정 근무하면은 뭐 이제 시인 경우에 시청일 수도 있고요.
음, 네네.
이 구청은 그럼 주민센터에 비해서 어떤가요?
저는 일단은 주민센터에 좀 오래 있었거든요.
네. 예, 예.
구청에도 뭐 두 번 발령이 나서 가긴 했지만 주민센터에 좀 더 오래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이거는 <laughs> 제 의견이란 거를 일단은 좀 말씀드릴게요.
네. 예.
이게 케바케이기 때문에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일단은 제 생각은 그래요. 구청에서 일한다 그러면은 어른들이 되게 높게 봐요.
예. <laughs> 맞아요.
좀 뽀대가 난다고 해야 되나?
예. 그렇죠. 예.
아, 우리 아들이 서울시청에 있어.
예.
뭐 그다음 뭐 강남구청에 있어. 근데 왜냐면은 아, 도곡 이동 동사무소 주민센터에 있어.
예. 도곡 이동 주민센터랑, 예.
이거보다는, 와, 우리 아들이 강남구청에서 일해.
예. 아, 이게 참, 예.
이 어른들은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약간 뽀대가 난다?
예.
구청에서 일하면?
예.
아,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참.
주민센터보다는.
예.
물론 하는 일은 고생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죠.
고생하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월급도 똑같아요. <laughs> 구청이라고 더 받을 것 같으면 저도 구청 갔겠죠.
<laughs> 예.
근데, 월급 똑같기 때문에 아마 겉으로 보면은, 그런 것 같고, 일단 주민센터의 장점이라면은 업무가 이제 어느 정도 한정돼 있다고 볼 수 있죠.
<laughs> 예. 겉으로 볼 때. 그렇죠.
왜냐면은 우리 구청도 보면은 과가 6개 국, 6개 국에 39개 과가 있어요.
6개.
그리고 담당관이 또 2개가 있어서 정말 그거를 펼쳐서 주무로 보면은 한 1000개에서 2000개 정도 일이 돼요.
아, 1000개에서 2000개.
네.
업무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업무 종류, 예.
예.
더 이상 될 수도 있는데 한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예.
그래서 구청에 발령 나서 끝까지 퇴직할 때까지 해보는 일이 몇 개 안 돼요, 진짜.
그렇죠. 그렇죠.
몇 개 해보지 못하고 퇴직하는데, 근데 주민센터는 사실 일이 거의 비슷합니다. 주민센터마다 이제 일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또 민방이면 민방위가 있는 거고.
강남, 아니, 도곡 일동, 도곡, <laughs> 아, 저 강남은 아니지만 강남 가고 싶어요.
예. 예. 예, 도곡일동. 예. <laughs> 예.
예. <laughs> 아, 이러면, 아, 어쨌든 뭐 도곡 일동 주민센터에서 하는 일을 도곡 이동 주민센터에서 똑같이 하니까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업무가 어느 정도 한정돼 있어서 업무를 배우기가 좀 수월합니다.
네.
왜냐면 좀 힘든 일이 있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다른 동사무소 주민센터로 전화를 하면 되거든요.
어, 예, 예.
그러면은 거기도 담당하시는 분이 친절하게 또 알려주시고 하시기 때문에 좋은데, 이제 구청은 좀 다릅니다.
어.
각자의 주무가 다릅니다. 주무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일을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기가 좀 힘들어요.
아, 그렇죠.
물론 전임자나 전직자가 있으면 좀 물어보기 좋긴 한데, 그것도 사실 쉬운 일은 아니고, 아, 그렇죠.
아. 또 다른 일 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도. 예.
그분도 다른 데 가서 또 다른 거 배워야 되니까 쉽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른 업무를 하기 때문에 배우는 게 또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제 구청이 좀 일에 대해서 약간 좀 까다로운 편이고, 주민센터는 일을 배우는 데 있어서 훨씬 낫죠.
낫죠.
예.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이제 또 욕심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 좋아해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구청을 가서 배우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구청의 장점이죠. 요거는 또 구청의 장점이라면 일을 배우고 싶어하는 젊은이들은 구청에 가고 싶어요.
장점이죠. 어.
구청에 가면은 이제 보고서 쓸 일도 많고 기획하고 이제 기획서를 쓸 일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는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일이에요.
어.
정말 그걸 만드는 일이니까 거기 가서 이제 배우는 걸 좋아해요.
예, 예.
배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먼저 저 구청에 가고 싶다 손 드는 사람도 있어요.
음,
진짜.
있어요. 예.
예, 먼저 지원이라기보다 좀 이상하고 인사과에 이제 상담을 받거나 뭐 그런 분, 이제 용기 있는 분들도 있어요.
예. 예.
두 번째 좋은 점이 이제 인맥을 넓힐 수가 있죠.
그쵸. 구청이 아무래도 사람이 많으니까.
그렇죠. 저희 구청만 해도 구청 안에 한 1000명에서 1200명 정도 있을 거예요.
예. 와, 많네요.
진짜 그 건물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와 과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죠.
음, 알게 되죠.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주민센터는 이제 한정돼 있으니까 안에 뭐 15명, 많으면 20명 정도 그분들을 계속 보는 거기 때문에 좀 약간 한정돼 있어요.
그렇죠. 예. 15명, 20명. 예. 예. 그러겠네요. 인맥 관련해서 구청이 아무래도 워낙 많이 근무를 하니까 사람
네. 네. 그렇죠. 근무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인맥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제 얼굴을 알고 한 번 더 만나본다는 게 진짜 중요해요.
중요하죠. 예.
왜냐면 저희 업무가 다 연결돼 있습니다.
그렇죠.
뭐 다 따로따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일을 하다 보면 어딘가 또 만나게 돼 있어요.
예.
근데 그때 한번 뵀던 분이고 알던 분한테 물어보고 협조해달라고 하기가 정말 좋거든요.
좋죠.
진짜 협조가 진짜 엄청 협치라 그러죠? 협치가 엄청 중요한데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한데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제일 어려운 일이니까요.
예. 어렵죠. 예.
진짜 그래서 뭐 쉬운 말로 뭐 얼굴 장사라고 하죠.
<laughs>
<laughs> 저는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나 혼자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기 때문에 정말 협치가 중요해요.
아, 그렇죠.
주민센터 단점이 또 어떤 게 있나요, 그러면?
아, 단점이요?
예.
단점. 이게 참 단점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이게 단점이라면 또 어떤 분에게는 또 단점일 수 있으니까 구청은 내 고유 업무 그리고 단위 업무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딱 내 일이 있습니다. 딱 내 일이 있는데 주민센터는 같이 하는 일이 많아요.
예.
물론 같이 하는 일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행사입니다.
예.
행사.
행사.
행사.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하진 않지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민체육대회, 동체육대회, 그리고 뭐 탈축제, 등축제 등이 되게 많은데 구청에서 그 큰 플랜을 짜서 저희 동사무소 내려주죠.
예. 예. 어. 예.
내려주면은 이제 동사무소에서 개개인으로 개개적으로 이제 준비를 해요.
예.
지금 아까 전에 직능단체에도 다 얘기를 해서 인원도 모아야 되고, 그리고 그 준비하는 행사 물품 같은 것도 사야 되고, 그리고 의자 같은 것도 뭐 다 준비하고 이제 천막 이런 거 다 준비, 이 행사를 준비하는 건 일정입니다.
아이고. 예. 다 날라네. 천막. 예.
다 같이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혼자서, 예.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같이 해야 되는데 혼자서 일을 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좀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나 혼자 그냥 뭐 페이퍼 작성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예.
아, 그렇죠. 네, 내 혼자 네, 나르고 이제 뭔가 좀 부탁을 또 해야 되니까 부탁을 같이 합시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
의자 같이 나르고. 그렇죠. 예.
근데 그렇다고 또 부탁하면 또 잘해줘요.
아이고. 잘해줘야 예, 그렇죠.
<laughs> 좀 약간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 거니까.
있죠. 예. 사람마다 조금 이거를 단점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예.
아, 그렇죠. 그럴 때 제설 수방 때도 저 혼자 못해요.
좀. 아, 예. 예.
물론 제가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담당자긴 한데. 예.
담당자지만 우리 동을 제가 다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지역은 어느 주임님 좀 이제 제가 이제 제설 지도를 만들어서 다 이제 뿌리거든요.
그 넓은 지역, 예. 그렇죠. 예. 뿌리죠.
뿌리면은 요 구간, 요 구간, 저 구간 이렇게 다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물론 전체적으로는 제가 이제 돌면서 보긴 하지만 그게 이게 뭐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어요.
예.
다음 단점은 대기 업무. 대기 업무 진짜 많습니다.
대기가 많다. 예.
제설 그리고 수방이나 이런 게 대기 업무가 많아요.
예.
토요일, 일요일, 여름하고 겨울에는 담당인 경우는 거의 집에 매일 늦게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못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아, 그쵸. 예. 주민센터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혹시나 모를 일에 대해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죠.
날씨, 예. 아,
오늘 같은 경우는 1단계 정도 떨어졌는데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어요.
예.
저는 담당이기 때문에 무조건 남고 나머지 직원들은 이제 돌아가면서 4분의 1, 2분의 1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좀 단점이죠.
예. 돌아가면서. 예.
왜냐면 구청에서는 굳이 남아서 하는 부서가 있긴 있어요.
예.
치수과나 토목과는 그때 합니다. 근데 나머지 과는 크게 신경을 안 써요.
크게 뭐, 예.
대신에 많이 오거나 하면은 구청 직원들도 다 나옵니다.
그렇죠. 다 같이.
근데 그렇게 많이 오지 않은 이상은 대부분 동에서 처리하기 때문에 요 대기 업무가 좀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그 다음에 선거나 단체 관리 이런 것도 이제 주민센터에서 많이 하는데.
그렇죠. 선거 업무.
예.
선거 업무도
<laughs> 선거 얼마 전에 치르고 오신, 예.
선거 업무, 예, 선거 업무 참 어렵죠.
따끈따끈한.
이게 대부분 분들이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하는데 너희들이 뭐 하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왜냐면 저도 그랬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 이걸 우리가 하지?
그렇죠.
처음에 이제 신규 때 처음에 들어와서 이제 선거 준비, 이제 말 그대로 벽보 붙이는 거나 아니면 공보물 작업, 벽보 작업, 이거 전부 다 지방직 공무원이 합니다.
예.
특히나 동사무소 직원들이 다 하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선거를 하면은 아침 5시까지 출근해야 돼요. 4시에 일어나서 5시에 출근해서 보통은 9시, 10시 되면 퇴근하니까요.
오, 새벽, 예.
왜냐면은 그 선거했던 장소들까지 저희가 다 정리해주고 철거를 다 하고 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예. 다 정리.
진짜 피곤해요.
그러네.
많이 피곤한 겁니다.
피곤하죠.
그래서 이 선거 업무가 싫어서 동사무소 싫다는 분도 있으니까.
아, 있죠. 예. 이것도 이따가 마지막 질문에 또 선거 우리 또 치르고 오신 거 또 들어보면, 예, 자세히.
네. 그때 더 자세히 <laughs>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단점이라면은 또 이거 단체를 관리하면서 이제 사람을, 이것도 개중에 하나죠.
예.
이제 좀 약간 사람 성향에 따라 다르긴 한데 이제 요새는 좀 개인적인 성향도 있으신 분들은 또 이런 것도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사람 성향에 따라. 예. 네. 이게 아무래도 사람 성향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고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예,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점들을, 예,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하지만 저는 주민센터에 꼭 근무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물론 요즘에 젊은 분들은 구청 업무를 좀 선호하시는 분도 있어요. 물론 구청도 힘들어요.
예.
주민센터 업무는 현장 업무입니다. 현장 업무이기 때문에 내려오면은 내가 이제 구청에서 기한에서 보낸 것들을 여기서 어떻게 실행하고 있는지 본인이 직접 해볼 수 있어요.
현장 업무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아갔을 때, 아, 주민센터에서 근무할 때 이런 점이 장점이었고 이런 점이 좀 힘들었었지 싶어서 그거를 더 현장 업무를 더 추가시킬 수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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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시켜서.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꼭 주민센터 업무를 너무 꺼리지 하지 마시고 한 번씩 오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게요. 네. 만약에 햇니껴님께서는 구청, 주민센터, 밸런스 게임 둘 중에 하나. 예.
<laughs> 저는 일단은 <laughs> 주민센터를 조금 더, 저는 좀 활발한 성격이라서, 예, 좀 사람들을 만나고 그다음에 직접 대하는 걸 또 좋아하기 때문에 또 근데 혹시 또 모르죠, 또 바뀔지.
<laughs> 어떤 게? 예. 주민센터, 예. 그리고 그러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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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지금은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은 저도 사실 AB 밸런스 게임 하면 저도 구청보다는 성향이 저도 주민센터. 예, 그 성향.
좀 더 자유롭고, 예, 또 복장이나 이런 것도 좀 더 자유롭고, 좀 격식 같은 거를 좀, 물론 구청이 좀 더 차려야 되기 때문에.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좀 더 편한 <laughs> 주민센터가 좋더라고요.
예, 저도 이렇게 각자의 성향을 또 반영을 해봤네요. 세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